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큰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번 아름다운 사랑의 실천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행복하게 1박 2일 보내시면서 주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짐 받고 그것이 또 흘러가서 이 지역사회에 흘러 넘치는 시간 되기를 부탁드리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인선 집사님께서 총괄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교회 봉사는 우리 김영태 장로님께서 맡아주시고 임덕상 안수 집사님이 이제 보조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송미경, 윤찬미, 김하영, 최아름, 김선자까지입니다.
신앙의 기쁨을 부어주시옵소서. 너희도 이들의 열정과 이들의 마음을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시기를 원합니다. 일단은 가서 거기는 제가 가서 인사시켜줄 거예요.
은혜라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은혜
됐다. 어이.
큰 죄에서 날 구했네. 주님의 큰 은혜라 날 살렸네. 증명 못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큰 은혜라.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몇 가지라고? 딱 한 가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거예요. 자, 나와서 손을 깊숙이 안 보고 손을 깊숙이 돌려야 돼. 하나, 둘, 셋. 오!
많이 좋으세요?
없을 리가 없는데. 그러면은 집사님 혹시
그치요? 네.
안에 있는 거를 몽땅 끄집어내는 거예요.
풀을 먼저 뽑고요.
풀을 뽑고 여기다 꽂으면 되니까요. 몇 분들은 풀 뽑고 몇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정현아 목사님이 마음이 아프셔가지고
이걸 낮춰야겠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꼭 끼어.
보혈 그 어린 양 피로 한 번 더 찬양하시죠. 주의 보혈 능력이 또 축복해 마음껏 축복하시죠.
목사님과 사모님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내 안에 주시옵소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어깨도 빠고 감사합니다. 박수! 함성과 함께 박수!
나무가 되어줘.
우리 자신이 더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제곡교회 감사하고 충정교회 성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